나 홀로 여행이라니. 혜진 43세는 거울 속 자신을 바라봤다. 피곤에 절은 눈가와 희미한 미소. 늘 누군가의 엄마, 아내, 딸로 살아왔던 지난 세월이 고스란히 얼굴에 새겨져 있었다. 이제 아이들은 제법 컸고 남편은 자기 일에 바빴다. 문득 자신만을 위한 시간이 간절해졌다. 몇 날 며칠을 고민하고 또 고민했다. 혼자 여행? 나이가 몇인데? 혹시 위험하지는 않을까? 혼자 가면 외롭지 않을까? 수많은 망설임이 파도처럼 밀려왔다. 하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설렘이 가슴 한켠에서 피어올랐다. 오롯이 나 자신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. 누군가의 눈치를 보거나 취향을 맞출 필요 없이 발길 닿는 대로 마음이 이끄는 대로 움직일 자유. 그것은 지난 삶에서 단 한 번도 누려보지 못한 종류의 자유였다. 결국 혜진은 용기를 내어 제주행 항공권을 예약했다. 가장 익숙하고 안전하다고 생각한 곳. 그래도 미지의 세계로 첫 발을 내딛는 기분이었다. 여행 가방을 꾸리면서도 손은 자꾸 멈칫거렸다. 낯선 곳에서의 하룻밤, 혼자 먹는 식사, 그리고 마주하게 될 고요함. 모든 것이 불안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기대되었다. 공항으로 향하는 길, 캐리어를 끄는 손에는 땀이 흥건했다. 이륙하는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내다보자 구름 아래로 펼쳐진 세상이 아득하게 멀어졌다. 혜진은 눈을 감았다. 잘할 수 있을 거야. 이건 나를 위한 선물이야. 속으로 되뇌었다. 제주공항에 도착해 따스한 햇살과 바다 내음을 맡는 순간 혜진은 문득 숨이 트이는 것을 느꼈다. 낯선 공간에서 혼자임을 깨닫자 심장이 조금은 두근거렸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해방감도 찾아왔다. 렌터카를 빌려 운전대를 잡았다. 늘 조수석에 앉아 길을 알려주던 자신이었는데 이제는 내비게이션에 의지해 직접 길을 찾아야 했다. 처음 느껴보는 책임감이자 동시에 독립적인 기분이었다. 첫 숙소에 도착해 짐을 풀고 창밖을 내다봤다. 붉게 물드는 노을 아래로 잔잔한 파도 소리가 들려왔다. 아무도 없는 방에서 그녀는 처음으로 진정한 나를 마주할 준비가 되었다. 두려움은 여전히 존재했지만 그보다 더 큰 설렘과 기대가 그녀의 마음을 가득 채웠다. 40대 여성의 첫 홀로 여행은 그렇게 미지의 감정들과 함께 시작되었다.